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아멘. 자, 16절 한번 보시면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헌물, 헌금, 거기에 눈이 멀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우리가 무당에게 점을 치러 가도 뭘 내라고 그러죠? 복채. 헌금을 두둑히 해야 응답을 받지. 응? 헌물 예물 없이 뭐하러 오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이런 소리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 서기관은 그 영혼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뭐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헌물. 예배당에 드리는 헌금을 걷어먹으니까 그거 가져오라. 이제 그런 식으로 하니까 이 율법을 백성들에게 온전히 가르쳐서 영혼을 구원해야 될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런 짓을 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한탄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도 천국에 못 들어가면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 천국 문도 닫아놓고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23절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박하, 우리가 박하 아시죠? 이렇게 싸한 그런 채소, 그 다음에 회향, 향신료의 일종입니다. 근채도 향신료의 일종인데 이런 물질과 채소와 이런 것에 십일조는 드리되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 다른 말로 하면 신실함이거든요. 그러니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서 하나님 앞에 종교의식은 정말 뻔질나게 잘하는데 뭐가 없다고요? 정의도 없고요. 긍휼을 베푸는 마음도 없고요. 신실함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지는 삶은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율법의 형식과 그 다음에 종교의식의 형식만 남아있는 그런 것을 한탄하시는 말씀입니다. 24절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낙타가 목구멍에 들어갑니까? 근데 그걸 삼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살이는 걸러낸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무엇을 걷어내야 될 것인지, 무엇은 본질적으로 추구해야 될 것인지 똑바로 좀 분별하고 살아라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교회의 본질, 교회가 추구해야 될 것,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직 예수님의 말씀인 성경, 또 말씀의 순종, 오직 영혼구원, 오직 천국인 줄 믿습니다. 이 본질을 기준으로 비본질적인 것들은 제거하고 분별하고 걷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비본질이 본질을 장악해버리면요, 비본질이 커지면 본질이 흐려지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도 신앙도 자칫하면 종교놀이가 돼버립니다. 종교놀이가. 그래서 오늘은 종교놀이를 그치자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종교놀이를 그치자. 자, 신앙생활하고 종교놀이는 비슷한 것 같은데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종교놀이와 신앙의 차이를 분별하고 올바른 신앙으로 거듭나는 시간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표를 나눠드렸어요. 표를 한번 보시면 종교놀이하고 신앙이 무엇이 차이가 나느냐? 자, 먼저 중심을 살펴봅시다. 중심. 종교행위는 신을 믿는다고는 하는데 그 중심에 신이 들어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누가 들어앉아 있어요? 예, 자기가 주인이 되어 신을 이래라 저래라 조정하고 있는 게 바로 종교생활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어떤 사람의 집안에 우환이 있어요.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무당이 기가 막힌 무당이 신내림, 기통찬 신을 받아가지고 점을 기가 막히게 잘 칩니다. 자, 그러면 그 무당을 찾아가서 점을 치고 굿을 하는 그 행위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그 무당이 받았다는 신이 중심입니까? 아니면 액땜하려는 내가 중심입니까? 예. 무당이 받았다는 그 신이 어떤 신인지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 신을 내가 모시고 내가 그 신의 뜻을 따라 살아야지, 그런 생각도 없습니다. 그저 목적이 뭡니까? 신을 달래고 얼러서 우한 맞고 액땜하고, 그게 목적이죠. 그러니 신 중심이 아니라 누구 중심이에요? 자기 중심이에요. 이처럼 예수 믿는 것도 종교놀이에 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큰 관심이 없고 그저 무당을 찾아가듯이 예수 믿는 목적도 사업 번창, 자녀 출세, 가정의 평안, 그게 중심이고 전부인 그런 경우가 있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없고 자기가 중심이 되어 자기 목적만 성취하는 것이, 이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이거는 종교행위입니다. 이런 종교행위에는 구원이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신앙하는 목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중심에 서서 예수님더러 이것 해주십시오, 저것 해주십시오 조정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고 내가 예수님의 뜻에 따라 살고 내가 변화되고 내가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이다 하는 것입니다. 차이가 있지요? 내 신앙의 중심에 누가 있는가? 누가 중심이고 누가 주인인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온전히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참 신앙인이 됩시다. 두 번째, 중점. 추구하는 중점이 뭐냐? 대부분의 교인들이 성경을 잘 안 읽습니다. 왜 안 읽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있으면 이 펴놓고 읽을 텐데 관심이 별로 없으니까 그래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보다는 내 문제 해결이나 내 필요 충족이 우선일 경우가 많지요.
하지만 진정으로 신앙하는 사람들은 오직 그가 믿는 신을 아는 것. 신이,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나? 신을 만나고 신의 말씀을 따르기 위한 그것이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신앙하는 사람들은 경전 중심입니다. 경전 중심. 그러나 종교놀이 하는 사람은 신이 중심에 없기 때문에 신 자체를 추구하거나 신의 가르침인 경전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부차적인 종교의식에 치우칩니다. 이 신의 존재에 대해서 만나지도 못하고 부인하기 때문에 신의 임재, 다시 말하면 신의 현현이라고 하죠. 그것보다는 화려한 종교의식으로 신이 임하셨다 이런 걸 꾸며내고 신비감과 거룩함을 가식적으로 꾸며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천주교 교리 자체가 교황과 교회는 성경보다 우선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하면 성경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 성경의 원리대로 하면 제사하면 안 되죠. 근데 교황이 제사 문제로 한국에 너무 핍박이 심하니까 한국에서는 제사 지내도 된다. 교황이 그렇게 말해버리면 제사 지내도 돼버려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제사 지내잖아요. 천주교인들도. 그러니까 이게 교황과 교회가 성경보다 우선인 거예요. 그리고 화려한 예복과 화려한 종교의식과 왜 이런 게 휘황찬란한 줄 아십니까? 진실과 진리가 하나님이 그 자리에 임하시면요, 그렇게 화려한 종교의식이 필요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 한마디만 부르면 되니까. 맞지요? 그래서 실제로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들은 화려한 종교의식에 치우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1대1로, 성경 말씀도 그러잖아요. 기도할 때 어디서 해라? 골방에서 해라. 실존하시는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렇게 화려한 종교의식을 통하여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처럼 꾸며내는 거예요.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종교의식이나 이런 겉모습이 화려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 가짜로 꾸며내야 되니까. 또 경전 자체를 절대적으로 믿고 순종하기보다는 자기들의 목적에 맞도록 만들어낸 교리, 그 교리를 만들어내는 교주 또는 설교자, 여기에 비중이 더 차지합니다.
이런 것들이 비중을 더 차지하는데, 이로써 교주의 말이나 설교자의 말이 경전보다 더 권위를 가지게 됩니다. 이단의 특징들이죠. 이단의 특징들이 성경을 가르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파고 들어가다 보면 교주가 드러나고 교주의 말이 더 성경보다 우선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이 경전의 말씀 자체를 선포하고 가르치는 것보다 사람들이 원하는 가르침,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설교를 행할 때가 많아집니다. 이게 바로 종교놀이의 특징입니다. 우리 교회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큰 관심이 없이 감동을 자아내려는 설교, 세련된 예배의식, 웅장한 찬양대, 화려한 의복 등에 치우쳐 있다면 우리가 종교놀이에 빠져있지 않나 한번 점검해 봐야 될 줄 압니다. 비록 투박하지만 성경 말씀이 있는 그대로 선포되고 그것을 통한 회개와 거듭남을 촉구하는 예배라야 영혼을 살리는 진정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말씀 자체가 진리고 말씀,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말씀이신 예수님이 성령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말씀만 선포해도 말씀 듣다가 회개하는 역사 일어났잖아요. 말씀 듣다가 성령 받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화려한 종교의식, 세련된 설교에 집중하려기보다는 말씀 자체에 능력이신 말씀 자체가 선포되는 그런 예배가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되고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선포되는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 안에 존재하지 않는 교회라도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요? 예수님 없어도 성장은 되더라. 왜냐하면 교회 성장학, 교회 부흥, 교세 확장 이런 것만 목적으로 하면요, 얼마든지 교세 불리는 일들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세속의 성공주의를 추구하는 교회에 과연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탈을 쓴 맘몬이 그 교회의 주인인지 우리가 눈을 똑바로 뜨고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무슨 길이라고요? 좁은 문, 좁은 길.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적다? 적다. 우리가 산상수훈 말씀을 묵상하며 깨닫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은 세상의 성공 철학과는 정반대지요. 자기 비움의 길이에요. 자기 부인의 길이에요. 내가 죽어야 이룰 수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좁은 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진정으로 예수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는 영적 전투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교인들이 진정한 예수 복음, 다시 말하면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면에서 전쟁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게 돼 있어요. 거북스럽게 돼 있어요. 부딪히게 돼 있어요. 맞지요? 왜냐하면 내가 추구하는 길과 세속이 추구하는 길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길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서 충돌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요, 부자 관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떠나버렸다고 그랬죠. 그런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이 오히려 걸림돌이 되어 견디지 못하고 넓은 길, 편한 길을 향하여 떠나는 교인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을 두려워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진리의 말씀은 선포돼야 되고, 이 길은 좁은 문 좁은 길이고 구원받는 사람이 적다 하였기 때문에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내기 위하여 진리의 말씀을 수호하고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 이름만 걸고 있다고 다 교회가 아니고 성경 펴놓고 설교한다고 다 복음이 아닙니다. 교회 양육 프로그램이라고 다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기 위한 훈련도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진짜 예수 믿는 것 맞나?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나? 이 설교가 진짜 예수님의 복음 맞나? 이것이 진짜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기 위한 양육인가? 다시 한번 짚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율법을 올바로 가르쳐야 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 앞에 신랄하게 심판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장 큰 책임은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회자들에게 예수님이 책임을 물으실 거예요. 우리 목회자들이 마태복음 이 23장의 말씀을 바로 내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먼저 오직 예수님께, 오직 예수님의 말씀에 양심을 붙들어 매고 내가 예수님의 뜻대로 목회하고 있는지 아니면 사람의 눈치에 사람에게 매인 목회를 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교인들의 구미에 맞는 종교놀이 하면 교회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왜?
교인들의 구미에 맞춰주니까. 그러나 그런 껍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 교회는 진짜 예수 믿는 교회인가? 진짜 예수님의 말씀만 전해지고 있는가? 우리 교회에 진짜 영혼 구원받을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는가? 점검해 봐야 됩니다. 파퓰리즘이라는 말이 있어요. 정치꾼들이 정치의 올바른 정의와 또 진리와 진실을 구현하기보다는 대중들 소리에 귀 기울여 가지고 인기몰이를 위해서 마구 정책을 펴고 감당치 못할 그런 인기몰이에 치우친 그런 것들을 파퓰리즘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목회자들이 이 교인들 또는 성도님들의 인기에 춤을 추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영혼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두렵고 떨림으로 예수님이 맡겨주신 영혼을 올바로 구원하기에 사력을 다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목회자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신앙의 중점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오직 예수님 말씀입니다. 교회 존재 목적도, 설교 목적도, 예배의 목적도 오직 예수님, 오직 성경 말씀 전하는 것임을 명심하여 예수님의 구원이 성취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 종교놀이와 신앙의 이 과정 그리고 결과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 무당을 찾아가는 목적, 절에서 비는 목적, 목적이 뭡니까? 사업 잘 되고 부자 되고 자식 잘 되고 평안하게 사는 것. 자기 욕망의 성취가 목적이지요? 그러면 교회 다니는 목적이 뭡니까? 만약에 이것과 똑같다면 그게 바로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종교행위하고 있는 거예요. 부처나 무당이 섬기는 그 신의 자리에 예수라는 이름만 바꾸고 종교놀이 하고 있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 말씀이 말씀하시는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1장 9절 말씀 다 같이 암송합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 구원을 받음이라. 다시 한번, 믿음의 결국 곧 영혼 구원을 받음이라. 예수 믿는 목적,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뭡니까? 영혼 구원입니다. 천국 가는 겁니다.
천국 가야 되기 때문에 천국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일러주신 방법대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동해야 천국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려다 보니 자기 자신이 철저히 부인돼야 되고 죽어져야 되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나야 되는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 생활과 신앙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종교 생활은 자기 욕망의 성취가 목적이기 때문에 하면 할수록 뭐가 쌓여가냐 하면 자아 성취, 자기 욕망 이런 것들이 자꾸자꾸 쌓여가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생활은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목적이기에 하면 할수록 내 자아와 욕심은 어떻게 될까요? 죽어져요. 그리고요, 누가 살아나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내가 열심히 교회를 다닙니다. 우리 이 시대 많은 기독교인들 열심히 교회 다니는 목적, 그리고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만약에 내 재산이 쌓이고 자식들이 출세하고 건강과 평안의 복, 이것이 쌓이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내가 예수 잘 믿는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 믿는 근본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누구나 다 부처를 믿는 사람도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도 다 추구하며 살아가는 넓은 문, 넓은 길입니다. 반면에 예수 믿는 길은 영혼 구원과 천국을 얻기 위하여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자면 재물을 비우라, 건강도 바치고 때로는 목숨도 이 내가 믿는 신앙에 던져야 되는 순교의 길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 길인 줄 믿습니다. 자기 부인의 길이요, 좁은 문이요, 좁은 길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본 목적이 틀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엇이 근본이냐? 무엇이 비본질이냐? 지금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지금 그것 구별 못해가지고 지금 예수님께 책망 듣고 있잖아요. 목적도 다릅니다. 방향도 다릅니다. 과정도 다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 나는 과연 영원구원, 영생천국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가? 아니면 이 세상에서 누리는 부귀영화나 장수 평안만 그것을 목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모두 이 시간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갑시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좁은 길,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한 자기 부인의 길, 자기 십자가를 지는 길, 이 길이 비록 좁고 험난한 길이지만 이 길이 생명길인 줄 믿습니다. 이 길이 구원길인 줄 믿습니다. 이 길이 영생 천국의 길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근본적인 차이. 세상 사람들이 다 추구하는 부귀영화가 목적이라면 그건 세상의 여러 신들 이름에 예수신만 바꿔놓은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것이 복음이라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목적이 어디라고요? 천국인 줄 믿습니다. 영원 구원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천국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 반드시 천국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무엇이 본질인지, 무엇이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될 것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신앙놀이, 교리 강론보다 성경 말씀이 우선입니다. 종교의식, 예배행위 자체보다 그 예배를 받으셔야 될 예수님이 중심인 줄 믿습니다. 교회 성장 그리고 사람들보다 예수님이 우선입니다. 자아실현, 욕망의 성취보다 성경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우선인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서 예수님보다 높아진 우상들을 걷어내어야 비로소 예수님이 보이고요, 비로소 예수님의 말씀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복음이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회복하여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